안녕하세요. 독서연구소 고영성 작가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고령화 시대 필독서이자 여러분의 멋진 노후를 위해서 반드시 읽었으면 하는 책, 바로 루이즈 애런슨의 나이듦에 관하여 두 번째 시간이고요. 오늘 여러분과 나눠볼 이야기의 주제는 멋진 노후를 위해서 갖춰야 할 네 가지 태도. 음, 부제로는 나이듦에 대한 인식을 바꿔야 살 수 있다라는 제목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볼 텐데, 어, 무엇보다 우리가 멋진 노후 생활, 어, 멋진 노인으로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인식 변화입니다. 인식 변화. 인식 변화 그 자체가 매우 중요해요. 한번 책에 있는 내용을 한번 읽어볼까요? 이 연구에서 클라크는 노년기에 잘 적응하기 위해 열쇠는 세상을 주름잡던 중년 시절 따른 사회 규범들은 과감하게 버리는 것에 있다고 결론을 내린다. 그런 다음 노년기의 신체 능력, 자산, 사회적 역할에 맞게 가치관을 재정립해야 적응에 성공할 수 있다고 조언한다. 의료인류학자 샤론 코프먼도 한 연구에서 비슷한 사고 전환의 필요성을 제안했다. 내가 연구한 바로 미국 노인들은 노화 자체가 뜻하는 바는 잘 모르는 듯하다. 그러면서도 나이가 들어도 자기 자신으로 존재하는 것의 의미는 자각하고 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어, 노인이 됐을 때 이 사회에 잘 적응하고 어, 더 멋지게, 더 건강하게, 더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는 이 가치관 재정립, 인식을 바꿔야 한다. 이게 이 책의 부제가 바로 나이듦을 재정의하고예요. 그러니까 이 이야기가 나온 이유는 무엇이냐면 이 책을 통해서 충분히 알 수 있는 부분이고 또 주변 얘기만 들어도 알 수 있는 부분이긴 한데, 어, 이 사회의 어떤 편견, 인식, 시스템 자체가 노인들한테 좀 부정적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의식하지 않는 부분 곳곳에 노인에 대한 차별이 되게 많아요. 부정적 요소가 되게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노인일 수도 있지만 나중에 노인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과거에 가, 가졌던 그 노인에 대한 안 좋은 인식으로 노인이 되면 어떻게 된다? 멋진 노후 생활을 가질 수 없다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팩트를 기반으로 노인에 대한, 나이듦에 대한 인식을 바꿔야 된다. 그래야지만 어, 멋진 노후 생활을, 행복한 노후 생활을 또 이 변화한 사회 속에 잘 적응하면서 살아갈 수 있다라고 저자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떤 인식 변화, 우리가 어떠한 태도를 가져야 될까요? 이 나이듦에 대해서 어, 네 가지 정도만 이 책에 있는 내용 중에서 네 가지 정도만 한번 쏙쏙 뽑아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는 예, 어, 나이듦에 대한 긍정적 마인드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 부분 저번 영상에서 한번 읽어드렸던 부분인데 중요해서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명심해야 할 점은 고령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시각이 노인이 되는 것 혹은 노인으로 사는 것에 개인적 감상만 좌우하는 게 아니라는 것이다.
차가운 시선은 노인의 건강을 해치고 활동 영역을 변화시키며 수명까지 단축한다. 평소 부지런히 관리하는 습관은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모든 이의 건강을 증진한다. 그런데 이런 활동 참여율이 가장 낮은 연령 집단이 바로 노인들이다. 나이, 인종, 성별, 학력, 본인이 생각하는 건강 수준, 신체 기능을 비슷하게 맞춘 구성원들을 조사한 한 연구에 의하면 늙어감을 어, 긍정적으로 수용한 사람일수록 운동, 올바른 식습관, 정확한 복약 같은 예방 차원의 건강 증진 조치를 더 적극적으로 실천한다고 한다. 뭐죠? 예, 인식 자체가 행동을 바꾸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식, 어, 새로운 태도를 가져야 돼요. 그런 태도가 나의 행동을 바꾸니까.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늙어감을 긍정적으로 수용하는 사람일수록 운동, 올바른 식습관, 정확한 복약 같은 예방 차원의 건강 증진 조치를 더 적극적으로 실천한다고 한다. 주목할 만한 또 다른 연구의 결과도 비슷했다. 육십일 세부터 구십구 세까지 아우른 집단에서 늙어감에 대한 보다 긍정적인 자세가 불러온 신체 기능 개선 효과가 규칙적인 운동의 효과보다 컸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운동 얼마나 중요하고 저희가 운동은 만병통치약이 준다고 얘기하는데 그 이상의 효과를 내는 게 무엇, 무엇이죠? 예, 늙어감, 나이듦에 대한 긍정적인 자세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노후를 준비함에 있어서 물론 우리가 노후생활 하기 위해서 금전적으로 준비하는 것도 무조건 중요합니다. 예, 금전적인 거 매우 중요해요. 근데 그에 못지않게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 내가 나이를 들어간다, 내가 노인이 된다, 늙어간다에 대한 긍정적 마인드를 가질수록 실제로 어떻다? 그런 사람일수록 운동도 더 많이 하고 식습관도 더 올바르게 갖고 이제 나이 들면 건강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정확한 복약 같은 예방 차원도 열심히 할 뿐만 아니라 그런 긍정적 마인드가 운동을 규칙하는 거 그 이상의 어, 우리에게 좋은 효과를 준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앞부분에 우리가, 우리가 젊었을 때는 뭐 늙어감, 나이 듦에 대해서 조금 부정적 생각을 갖고 있었다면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조금 이제 오십 대, 육십 대 돼가면서 어떤다? 그런 마인드, 과거에 가졌던 마인드를 집어 던져버리고 어차피 우리 나이 먹는 거 어떻다? 예, 늙어감, 나이 듦에 대한 긍정적 마인드를 갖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 예, 첫 번째 태도고요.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노인은 다양하다 라는 인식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노인은 그냥 노인으로 퉁치는 경향이 있어요. 어, 그런데 저자는 얘기합니다. 그 어떤 연령층 때보다 가장 다양한 그 세대가 누구다? 예, 노인층이라는 거죠. 책 내용을 읽어보겠습니다. 어, 이 책에서 버틀러는 말한다. 사람의 일생 전체가 부모라면 노화는 미움받은 의붓 자식과 같다. 우리는 점점점 죽음을 제대로 알기 위한 연구를 시작하긴 했지만 노년이라는 긴 구간을 건너뛰고 바로 죽음으로 넘어가 버렸다. 그는 꼬장꼬장하고 고리타분한 노망난 늙은이라는 말처럼 노인을 부정적으로만 보는 사회 풍조를 비판했다. 그러면서 노년기를 무시하는 태만이 모두 연령차별주의 탓이라고 해석했다. 사실 사람의 일생에서 노년기만큼 개인차가 큰 시기는 또 없다. 같은 팔십 대라도 누군가는 공직에 종사하거나 기계기술자로 활약하거나 마라톤에 출전할 때, 또 누군가는 더 이상 스스로 제 몸을 가누지 못해서 혹은 기본적인 사리 판단도 하지 못해서 요양원에 들어간다. 우리는 노인이 되기 전에 노인을 딱 생각해보면 노인은 그냥 그 클리셰, 그러니까 어떤 하나의 유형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좀 힘이 없고, 어? 뭐랄까 열정적이지도 좀 못하고, 음? 뭔가 어떤 사회 속에서는 약간 그 뒷자리에 있고, 뭐 새로운 변화에 잘 적응하지 못하고, 병원 들락날락하고, 이러한, 어, 특정 어떤 선입관이 있어요. 그런데 이 책을 읽어보면 아시겠지만 노인만큼 다양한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미취학 아동이 있고 또 그 십 대 있고 뭐 성년 있고 이렇게 있잖아요. 다 개인차가 있죠. 근데 그 개인차가 가장 극심할 때가 언제다? 예, 노인이라는 거죠. 그게 뭐냐면 우리가 노인이 됐을 때 어떻게 준비를 하고 어떤 마인드를 갖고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사회는 그, 사회는 그런 인식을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저번 그 강의에 말씀드렸죠? 뭐 그 영아, 유아, 뭐 미취학 아동, 뭐, 어, 초등생, 중등생, 고등, 고등, 뭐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까지는 다 연령대별로 몇 년 차이로 세분화해가지고 정말로 그 비슷한 나이 또래에 있는 것 같아도 정말 다양하다는 거를 사람들이 많이 인식을 하고 또 사회 시스템 안에서 분류를 해놨는데 육십오 세 이상은 노인으로 퉁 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근데 육십 대 다르고 칠십 대 다르고 팔십 대 다릅니다. 다 달라요. 근데 심지어 개인차는 더 많이 달라요. 그 얘기는 뭐, 무엇이냐면 물론 이 사회 속에서 그 디테일에 맞게끔 시스템이 재편돼야 돼요. 그래서 이 부제가 뭐냐면 나이듦을 재정의하고 의료 서비스를 혁신하여 우리 삶을 재구성한다 하는 것이거든요. 이 책은 노인에 관련된 얘기 많이 나오니까 우리 의료 서비스도 노인들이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가지고 다시 그 혁신을 해야 되고, 더 나아가서 사회 시스템, 제도, 뭐 건축, 뭐 문화, 어떤 이 모든 것들이 바꿔지지 않으면 안 된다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회가. 근데 본인도 마찬가지죠. 개인도 마찬가지죠. 예. 아, 이렇게 노인이 다양하구나. 그럼 나는 어떤 노인이 될 것인가?
제가 다음에는 노인과 어르신에 대해서 한번 구분할 거거든요. 이 젊은 사람들이 노인에 대한 이미지와 어르신에 대한 이미지가 다릅니다. 나는 어떻게 늙어갈 것인가? 그거는 내가 하는 거에 따라서 천차만별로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이죠. 이왕이면 멋진 노인이 되고 싶잖아요. 저는 그래서 정말 머리가 하얘졌을 때 좀 멋진 그 할아버지가 되고 싶거든요. 예, 이렇게 인식을 하는 것과 그냥 노인은 딱 이거 이렇게 하는 것과는 내가 행동하는 바가 달라진다는 것이죠. 우리 앞부분에 얘기했죠. 인식이 태도를 바꾸고 태도가 행동을 바꾸고 행동, 행동을 바꿈으로써 결과가 다르게 나오는 것입니다. 자, 멋진 노후를 위해서 갖춰야 할 세 번째 어, 태도는 무엇이냐면 퇴행성 질환을 당연히 여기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뭐 이 얘기는 제가 방송에서 너무 많이 말씀드렸죠. 당내고, 오곤죽 음, 영상을 통해서 우리가 퇴행성 질환이라고 하는 것들이 실제로는 자가면역 질환이고, 그 얘기는 뭐냐면 나이가 들면 이런 병들은 항상 있는 거겠지 라는 생각이 그런 것이 아닌 결과들이 지금 나오고 있다는 거죠. 아, 이거는 노인성 질환이야. 그 말은 뭐죠? 나이 들면 그냥 걸리는 거야 라고 했던 것들이 실질적으로는 뭐다? 나이가 들어서 걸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젊었을 때부터 쌓아온 식습관과 어, 생활 태도의 결과라는 것. 물론 노화의 기여도가 전혀 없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우리의 생활 습관, 식습관 때문에 그런 결과가 나온다는 거. 책에 있는 내용 되게 재미있는 스토리가 있거든요. 간단하게 읽어드리겠습니다. 보고서 저자는 의사들이 노인 환자의 병세를 모두 나이 탓으로 돌리는 안이한 태도를 버려야 한다고 경고했다. 이게 뭐냐면 일반 개인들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의사들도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아파? 나이 들었어? 그럼 나이 들어서 아픈 거야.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이 문제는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다. 나는 색안경을 고집스레 벗지 않는 이 사회와 나태한 의료계에 하고 싶은 말이 많지만 어느 구십 대 노인의 일침으로 대신하려 한다. 노인이 무릎 통증 때문에 의사를 찾아갔다. 환자에게 이것저것 물어보고 환부를 검사한 뒤 의사는 말한다. 뭘 기대하세요? 구십오 년을 쓴 무릎이잖아요. 이에 노인이 대답한다. 맞소. 하지만 똑같이 쓴 반대쪽 무릎은 조금 더 불편하지 않은걸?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쪽 무릎이 아파서 왔어요. 이게 왜 아프냐 물어봤더니 의사가 얘기하는 겁니다. 아이, 구십오 년 동안 쓰셨으면 당연히 아픈 거죠 라고 하는 거죠. 근데 이 구십오 세, 구십 대 어르신이 뭐라고 얘기해요? 에? 그래? 근데 반대쪽도 나 구십오 년 썼는데 멀쩡한데? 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음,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나이가 들었을 때 퇴행성 질환은 아, 그 나이 들어서 어쩔 수 없이 라고 생각하는 순간 더 이상 어떤 생활 태도나 뭐 운동이나 식습관을 개, 개선하려는 인센티브가 떨어진다는 거죠. 근데 앞부분에 우리가 얘기했던 것처럼 노인은 그 어떤 세대보다 다양하다는 그런 인식을 갖고 있는 상태에서 퇴행성 질환도 뭐다? 나이가 들어서만 되는 것이 아니라는 인식을 갖게 되면 그 전까지 내가 젊었을 때부터 먹고 마시고 생활했던 것이 누적되어서 나오는 걸로 인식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미리미리 준비를 할 수가 있고 심지어 나이가 들어서도 네, 그런 그 퇴행성 질환이라고 하는 것들을 극복하기 위해서 노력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 차원에서 저희가 건강책 같은 경우는 오건죽과 당내구를 추천해 드렸던 것입니다. 그렇죠? 마지막으로 우리가 멋진 노후를 지내기 위해서 필요한 네 번째 태도는 무엇이냐면 나이가 들수록 삶의 만족도가 높아간다. 저도 가끔 그럴 때가 있는데 어, 내가 나이가 칠십이 되고 팔십이 되면 기분이 어떨까? 죽음이 가까이, 가까이 오는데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러면 음, 뭐 썩 이렇게 기분이 이렇게 좋진 않아요. 내가 삶에 대한 만족도가 그때 많이 떨어지겠지? 라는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 연구 결과들, 설문조사들은 그렇지 않다는 결과가 많습니다. 음, 이 참 볼까요? 미국에서 수행된 한 대규모 연구에 의하면 남녀 모두 일생을 통틀어 가장 불안하고 불행하다고 느끼면서 삶에 대한 만족도가 가장 낮은 시기는 바로 중년기라고 한다. 그러다 예순을 전환점으로 그래프는 다시 상승 곡선을 그리기 시작한다. 소위 젊은 노인층의 이미지 개선 노력이 반짝 효과를 발휘했기 때문이 아니다. 여론조사 기관 갤럽이 조사한 바로는 전 세계 국가들을 비교했을 때 부자 나라의 경우 삶에 대한 만족도 그래프가 알파벳 대문자 U 모양을 그리는 것으로 확인됐다. 기타 국가들의 경우는 그래프 모양이 좀 달랐다. 미국과 서유럽만 살펴보면 예순 전후 인구 대부분이 이십 대 연령층과 비슷한 수준으로 자신의 삶에 만족한다고 응답했는데 놀랍게도 이 비율은 예순부터 꾸준한 오름세를 보였다. 이처럼 노년기의 삶의 만족도가 다 높아진 현상은 막상 노년기에 들어서면 부정적 인식은 줄고 긍정적 인식은 늘어나는 복합적 결과로 여겨진다. 최근 완결된 또 다른 연구에 의하면 불안감 그래프는 십 대부터 계속 증가하다가 삼십오에서 오십구 세 사이에서 정점을 찍는 모양새를 그린다. 그러다 육십 세 초반에 뚝 떨어진 뒤 육십오 세에 다시 한번 껑충 내려가고 그런 다음에는 평생 최저치 수준이 유지된다. 행복과 만족감의 경우는 정반대 양상을 보였는데 육십에서 육십사 세 집단의 점수가 이십 대에서 오십구 세 집단에 비해서는 더 높았고 육십오 세 이상 집단과 비교하면 별반 다르지 않았다. 특이한 점은 구십 세 이상이 중년보다 훨씬 높은 점수를 기록했다는 것이다. 물론 이거는 그 설문조사가 어, 서유럽과 미국 중심으로 나왔기 때문에 우리는 좀 다릅니다. 우리 나라 같은 경우는 노인 빈곤율이 워낙 높기 때문에 어, 여기 나온 것만큼 나이가 들었을 때 삶의 만족도가 엄청 크진 않아요. 근데 시사하는 바가 크죠. 그러니까 우리가 냉정하게 저희가 인식 얘기를 하지만 먹고 사는 문제 해결되지 않으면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인식을 바꿔도 행복할 확률이 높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기본 베이스는 우리 저번, 제가 저번에 부자 되는 법을 가르쳐 드립니다 해서 영상을 그 찍었다 드렸듯이 어떤 풍족한 삶은 아니다 할지라도 기본적으로 내가 나이가 들었을 때 먹고 사는 것에 지장을 받으면 안 돼요. 그건 엄연한 현실입니다. 그렇죠? 그것들이 밑바닥 된 상태라고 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중년 때보다 나이가 들수록 더 삶에 대한 만족도가 높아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맥락적으로 적용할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여기가 이러니까 우리가 똑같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나라는 그렇지 않아요. 노인 빈곤이 높기 때문에. 그렇지만 어느 정도 먹고 사는 거를 해결한 다음에 그게 해결, 해결된다면 어떻다? 나이가 들수록 삶에 대한 만족도가 높아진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나중에 금전적으로 어느 정도 어, 준비가 되어 있다면, 아, 나이가 들어서 삶의 만족도가 훨씬 높아질 수 있구나 라는 인식을 갖게 된다면 어떻게 되죠? 더 나이 듦에 대한 부담감이 아니라 기분 좋게 긍정적으로 어, 나이 드는 것들을 받아들일 수가 있는 거겠죠. 왜냐면 나이 드는 것은 피할 수 없으니까. 피할 수 없다면 어떡하죠? 그걸 어떻게 인식하냐가 중요한 건데, 어? 내가 재정적으로만 준비가 잘 되어 있다면, 아, 여러 가지 통계를 보니까 어, 나이 들었을 때 오히려 삶에 대한 만족도 높고 심지어 구십 이상인 분들이 중년 때보다 더 삶에 대한 만족도가 높은 결과도 나왔구나 라는 생각을 갖게 되면 우리가 나이 들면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질 수가 있고, 우리가 이 인식 첫 번째 태도가 뭐죠? 긍정적 마인드를 가졌을 때 그것이 운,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는 것보다 더 큰 효과를, 긍정적 효과를 줄 수 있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어, 이제 이미 나이 이제 노인인 분이시거나 아니면 이제 우린 다 예비 노인이잖아요. 그럴 때 막연하게 그냥 노인에 대한 부정적 편견이 있거나 아니면 아무 생각 없이 지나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인식 변화가 얼마나 중요한지, 어, 특히 제가 말씀드린 네 가지 이런 것들을 어, 삶의 가치관으로, 태도로 갖고 가신다면 우리가 좀 더 멋지게 어, 나이 들지 않을까, 좀 더 멋진 노후 생활이 되지 않을까, 더 나아가서 우리 사회가 이런 것들을 인식을 해서, 이제 말씀드렸죠? 우리는 지금 어, 고령화 사회가 아니라 이미 고령 사회입니다. 그리고 곧 있으면 초고령 사회가 되는데, 이 초고령 사회에 걸맞게 사회 시스템이 또 사회 정책이, 제도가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